결혼해서 애가 둘 있어요. 음, 어, 큰 놈은 딸내미고요. 어, 작은 놈은 기즈바예요. 어, 큰 놈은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, 자기가 원하는 과에 지금 대학교 삼 학년, 어학연수 간다고 지금 휴학하고 있는데 장학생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아. 박수 안 치는 분들은 남이 잘 되는 꼬라지를 못 봐요. 뭐가 잘 되는 자체가 싫은 거야. 잘 되는 자체가 딱 그래 어쩌라고, 네가 대학교 장학생이면 뭐 어쩌라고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여러분들 제가 이게 얼굴 액면상으로 봐서는 대학교 삼 학년 그러니까 애가 좀 빨리, 그렇죠? 그렇지 않나요? 마, 딱 맞아요? 딱 맞아요? 아니에요. 딱 맞다 싶은, 딱 맞다 싶은 사람들은 오늘 나가면서 교통사고 당할 위험성이 많아요. 어, 많은데, 어, 제가 액면상으로 봐서는 조금 결혼을 조금 일찍 했습니다. 결혼을 아침 열 시 반에 트리플 A형이에요. 지금 알아들었어요. 지금 알아들어가지고. 그런데 여러분, 저는 저희 와이프하고 중학교 동창입니다. 조, 어, 어, 조그만 소학교, 소학교 학급이 네 학교, 네 학급밖에 없었어요. 면단위 있는 학교입니다. 중학교가. 남녀 합반을 했습니다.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서 자유복이 된 사람 시대거든요. 이, 그러니까 우리 저기 동창들도 몇 명 왔는데, 어, 같은 학교 다니고 같은 반 했어요. 같은 반도 하고 이러니까 우리 그때는 막 성적표를 밖에 막 붙여놓고 이랬어요. 붙여놓고 뭐, 뭐 열등반, 우등반 이래가지고 그러면 열등반에 우리 와이프를 만나거든요. 우리 와이프 성적을 제가 압니다. 제 성적은 제가 더 잘 알아요. 그런데 공부가 잘하는 놈이 태어났어요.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, 여러분. 나를 닮으면 유전이고 옆집을 닮으면 환경이라 그랬어요. 그런데 밑에 삼, 지금 비뇨기과, 경대 비뇨기과 후배가 그 이 층에 살았는데 그 친구를 만나잖아요. 그러면 우리 딸내미가 걔를 보고 웃어요. 까꿍 이러면 지가 뭘 안다고 웃는다고. 여러분, 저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그러나 정말 다행스럽게도 둘째는 정확하게 내 새끼입니다. 멀리서 봐도 내 새끼예요. 얘가 몸이 얼마나 긍정적이냐면은 제 사이즈 백오를 같이 입어요. 굉장히 효자입니다. 밥을 전혀 남기질 않아요. 뷔페에 가면 돈이 아깝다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. 얘가 지금 고삼이에요. 여러분들 수시 아시죠? 수시가 나는 우리 딸의 기준으로 봤을 때 수시로 자거나 수시로 먹습니다.
야는 데, 철학자 중에 데카르트를 좋아합니다. 나는 먹는다. 코로 존재한다. 이렇게 긍정적인 아이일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애한테 용돈 이십만 원 받아본 적 없죠? 저는 받았습니다. 어, 대단하죠? 왜냐하면 애가 계속 이십오, 이십다섯 명 중에서 이십이 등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십오 등 안에만 들어오면, 십오 등 안에만 들어오면 용돈 이십만 원을 줄게. 네 필요한 거 샀어. 이야기 딱 걸었어요. 애들, 애들도요, 돈에 갑니다. 돈 걸으면 최고예요. 그러니까 애가 방문을 잠그고 그때부터 뭔가 띠를 막 들어오고 난리가 난 거야, 이게. 나는 얼마나 기대가 돼요. 기말고사를 딱 치고 들어왔습니다. 일 학기 때 기말고사 딱 치고 들어왔는데 성적표를 들면서 막 오는 거예요. 제가 은행 가서 지폐 오만 원권 신권으로 딱 바꾸고, 그래, 정말 너네 딸 맞구나. 정말 사랑한다. 정말 할 수 있을까? 그래, 지금부터 해도 돼. 딱 보내서, 어, 원아, 이거 줄까? 이러니까, 어, 아빠, 그 돈 아빠가 쓰세요. 어떻게 중학고등학교 삼 학년에 용돈 이십만 원씩을 누가 만들어주냐? 우리 애는 그런 애입니다. 용돈 이십만 원 아빠에게 주는 정말 효자란 말이에요, 효자. 예.